아무도 안 들어온다. 망했다. 오, 드디어 들어왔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 오랜만이죠? 제, 그니까 라이브를 너무 오랜만에 켰어요. Hi, hi, hello. Hi. 안녕, 언니. 민아 누나, 안녕. Hello, 공심. 민아, hello. 안녕, 안녕. 맞아, 나 방민아야. 게다가 오늘은 메이크업도 했다고 지금 촬영, 촬영 가는 중인데, 어, 수빈이가 들어왔다. 야, 김수빈! 뭐하냐? 아, 김수빈은 제 사촌동생입니다. 그, 뭐지? 아, 지금 드라마 촬영 가고 있는데, 짬이 나서 오늘은 한 집밖에 촬영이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마음이 가벼워서 <laughs> 그래서 라방을 킬 수 있었습니다. 그니깐요, 아기토끼님, 제가 라방이 얼마만입니까? 촬영, 어디 촬영 가요? 저는 드라마 태원장을 어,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고, 근데 촬영 자체가 되게 짧아서 저, 저번, 우리 이번 주부터 시작했냐? 저번 주부터인가? 저번 주부터 촬영을 시작했는데 벌써 다음 주면 끝나요. 진아! 진아! 잘 지내? 메고! 메고다, 메고. 다들 뭐 하고 있나? 오늘 주말, 오늘 금, 오늘 토요일, 토요일이구나.
토요일.
어, 토요일인데 다들 놀러 안 나가고 뭐 하고 있남? 나는 토요일인데 일하러 가고 있다. 나도 달기랑 메고 보고 싶어. 네 시간 반 통화했다고? 어우, 대단한걸? 많이 사랑하네. 밥은 먹었어요. 저는 오늘 어, 점심 겸 저녁으로 돼지국밥을 먹었습니다. 집에서 시켜 먹었어요.
어, 오빠 이제 퇴근했다고요? 주말인데 출근했다니. 너무하네. 오늘 티엠아이? 오늘 티엠아이는, 아, 이제 저는 제가 곧 팔 년 동안 살던 집에서 이사를 가는데, 그래서 내일이면은 이제 강아지들이 언니 집에 가야 돼요. 그리고 한 마, 한 마리씩 이제 키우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애들이랑 낮, 낮에까지, 어, 마지막 집, 집에서 그거를 즐기다 나왔어요. 영상도 남겨놨어. 하지만 그거는 업데이트는 안 할 것 같아요. 저녁 뭐 먹을지? 돼지국밥 먹어요. <laughs> 링마벨을 하루 종일 들었다고요? 링마벨, 링마벨 좋지. 아주 파이팅 넘치는 노래지. 맞아, 나 되국 먹어서 되국. 퇴근을 아직 못했다고? 무슨 직업이시길래 퇴근을 아직 못했지? 언니, 나 십이 년생인데 반모 가능해요? 반모가 뭐죠? 그거로 식사가 되냐고 걱정하시면 국밥이라니 너무 든든. 그치, 국밥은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헉? 영화 오랜만이다 최고네요. 음, 고마워요. 저도 여-, 오랜만이다 진짜 좋아하는 영화예요. 제가 나온 영화지만 제가 <laughs> 정말 좋아해요. <laughs> 맞아, 그 걸스데이 숙소 이제 안녕하는 거야. 근데 팔 년 살았으면 정말 잘 살았지. 나는 공돌이를, 나는 공돌이를 데려와요. 원래 내가 공돌이를 데려왔고 언니가 딱공이를 데려왔었거든요. 근데 하, 마음이 착잡해. 내가 이거가 결정된 지는 너무 좀 됐지만 그때부터 마음이 착잡해. 내가 어떻게 보낼 수 있겠어. 그래서 나는 간간히 데려올 거야. <laughs> 못 보내. 오늘, 아, 무슨 일정 있냐고? 이제 막 들어왔구만. 나는 이제 그 드라마 태원장 촬영 가고 있어요. 오늘은 상대 배우 우겸이랑 같이 촬영하는 날인데 둘이서 잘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겸 친구 진짜 너무 착하고 좋은 배우인 것 같아요.
같이 서로 촬영하면서 이렇게 연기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편하고 잘 얘기할 수 있고 하는 게 상대를 되게 편하게 해주는 그런 힘을 가진 배우인 것 같아요. 골든 잘 들었어요. 고마워요. 나 방금 전에 서연 언니한테 연락 와가지고 언니가 애기 사진 보여줌, 애기 영상 보내주면서 애기가 지금 골든에 내 영상에 미쳤다고 나보고 초딩 여신이래. 너무 신기한 거야. 초딩들이 나를 알다니. 반모, 반말 모드? 어, 반말 모드? 아이씨. 그래, 맞아. 나 반모 뭔지 몰랐어. 아, 내가 너무 밀렸다, 댓글이. 내 얘기하다 보니까. 아, 맞아. 나 부국제 개막식 때 가요. 근데 그때는 제가 이제 뮤지컬에 들어가는데 뮤지컬 연습이랑 겹쳐 있어서 올해는 못 있을 것 같고 개막식 하고 바로 올라올 것 같아요. 아, 진짜? 우견 배우 나오는 단편을 좋아하는 게 있는데? 어, 나도 알려줘요. 가수 지망생인데 누나처럼 노래 잘 부르고 싶어요. 누나가 제 롤모델이에요. 어, 진짜? 남, 남잔데 내가 롤모델이라고? 신기하네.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어, 치킨집 왔는데 사, 사장님도 걸스데이 팬인가봐요. 걸스데이 노래만 주구장창 나와요. 너무 좋다. 거기 어디예요? 혼줄 내러 가야겠네. 맞아요. 지금부터 일하러 가요. 틱틱붐 보고 반했어요. 고마워요. 이번에 틱틱붐에서 그때 연기했던 게 너무 저도 재밌고 인상 깊었어서 그래서 사실 비밀인데 퇴원장에서 조금 써먹었어. <laughs> 그거가 다시 너무 하고 싶은 거야. <laughs> 그래서 틱틱붐 본 분들은 어떤 장면에서는 아, 민아가 이때 틱틱붐을 많이 생각을 했다. 그리워했다. <laughs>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laughs> 댓글 엄청 밀렸어? 미안해. 개막식 때 와요, 아기 토끼. 그래도 밀양이랑 가깝잖아, 그나마 부산. <laughs> 커버, 골든 커버 하신 분들 중에서 원탑이세요. 진짜! 그날들 보러 갔을 때 두 분 무대였는데, 어머. 어머. 미나짱. 아, 중간에 한자를 못 읽겠다. 모, 모, 때루? 모, 모찌때루? 모르겠다. 지방 사람은 뮤지컬 아니면 큰 도시 갈 일이 없음. 족탕. 그러니까 뮤지컬 공연도 그래도 저도 계속 하고 싶어요. 못해도 못해도 아, 이거 회사에서 보면은 좋아할란가 모르겠는데 일 년에 한, 한 작품은 꼭 하고 싶어요. <laughs> 점메추, 점메추는 돼지국밥. 개막식 때 사인 받을 시간은 있어요? 만들어 봐야죠. 그래도 거기까지 와주면 가야죠, 제가. 저희 팬클럽 회장 오빠랑 그걸 하시면 제가 소통을 해보겠습니다. 언니 마치기 전에 오늘도 캡처 타임 해주세요. 캡처 타임. 캡처 타임. 캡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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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처. 이마가 반들반들하죠? 방금 메이크업 쌤이 픽서를 뿌려주셨거든요. 아, 나 게다가 요즘에 내가 뷰티 프로그램 엠씨를 하고 있, 이제 하잖아요. 여러분 진짜 진심입니다. 꼭 보셔야 돼요. 진짜 너무 도움되실 거예요. 전 이미 아, 제가 이게 미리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참 안타까운 게 방송이 나와야 그 뒤에 제가 얘기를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많고 하, 그래서 전 이미 쟁여놨습니다. <laughs> 진심으로, 진심으로. 특히 첫 화 때 저는 오케이, 여기까지.
뮤지컬이 있어야 직접 볼 수 있어요. 자주 해주세요. 자주 나도 하고 싶어요. 수엠은 들으라. 일 년 일 무, 일 년 일 뮤, 뮤지컬 보장하라. 부탁드려요, 공손히. <laughs> 자령이가, <laughs> 매니저가 헛기침을. 강아지 귀가 뭐야? 돼지국밥은 부산이 최고라면서 언제고 부산 여행 오시면 최고의 돼지국밥 맛보시길. 추천해주세요, 어딘지. 틴트, 오늘의 틴트는, 오늘의 틴트는 선생님이 발라주신 페리페라 거. 페리페라 거고요. 보자. 이게 글씨가 잘 안 보이나. 어, 글씨가 너무 희, 흐릿해졌어요. 공일이라고 적혀있는데, 공일? 보여요? 나만 안 보이는 거지, 지금 이거? 거의 안 보이죠? 공일이 되게 희미하게 보여요. 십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공일이에요. 모공이 걱정돼요? 나도. 나도. 모공에 대한 것도 나옵니다, 여러분. 아, 그, 방송 시작하고 라방 켜달라고? 오케이, 알겠어요. 탈덕이 없어? 내 영상 보면? 예헤이. 어, 한글이 왔네. 어, 근데 하, 아까 들어왔구나. <laughs> 노, 노안이래. <laughs> 맞아. 노안이 슬슬 온대. 맞아. 내 옷차림? 내 옷차림 오늘 별거 없어요. 이거 그냥 일단 내 옷이고, 이거, 어, 이제는 보내주려고 하는 옷인데 아까워서 한번 입어봤어요. 언니 공부 노력하니까 일본어로 사랑한다고 말해. 아이스테루? 맞나? 아이스테루 맞지? 아, 그게 뭐가 하나 더 있었는데. 아이, 아이, 보통 사랑한다고 할 때 아이스테루라고 얘기를 안 하고, 안 한다고 하던데. 해리가 여기를 오게 했다고? 어떻게 오게 했지?
왜 뮤비 만들고 싶어서 편집하다가 일주일 만에 지지했다고? 지지 치지 마. 배우하면서 능력치, 능력치 하나씩 느는 듯. 그치. 나 혼자만 레벨업이야, 나도.
다이스키라고 한대요.
아니야, 다이스키, 다이스키? 다이스키? 아니, 다이스키 말고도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 사랑이, 사랑.
라브라브?
라브라, <laughs> 라브, 라브라브. 맞지? 그것도 있지. 근데, 그, 그 실제로 하는 말이 있던데. 한글이가 훔쳐보려고 했는데 걸려버렸대. <laughs> 많이 실패했네, 한글아. 아, 뭐야. 여기 댓글에 뭐라고, 뭐라고 달린 줄 알아? 보통 사랑할 때 방민아 해 라고 한대.
응.
<gasps> 진짜 대박이다. 진짜 감동적이다.
맞다.
음, 정말 감동이 받았어. 틱틱붐 얘기해주니까 회전 열심히 돌았던 그때 겨울이 생각나요. 빵수잔. 배우들 다 가족 같은 분위기라 너무 좋았어요. 최고. 차기작도 보러 갈게요. 고마워요. 진짜 열심히 노력하는 분, 나 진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진짜. 네, 보컬 레슨을 빼먹지 않고 잠도 못 가면서 계속 받고 있습니다. 스키데스. 스키? 편집 어렵지? 그래, 맞아. 편집 어려워. 나 그래서 내가 지금 나트랑 거 이제 거의 편집이 끝났거든요? 내가 지금 이 드라마 하면서도 맨날 잠도 못 자는데 내가, 내가 편집을 했다고, 여러분. 나도 편집자 구해야겠어. 아니, 다들 근데 편집 그걸 어떻게 하나 몰라요. 하, 투자를 해야 돼. 투자를 해야 돼. 왜 이마가 왜 신경 쓰여? 이마가 왜 신경 쓰일까? 뭘까? 이것 때문에? 여기 가리고 할까? 카와이, 아니, 카, 카와이는 아니, 사랑의 내가 아닌데? 다이스키 like 아이시테루 love. 음, 아이시테루가 그냥 그건가? 공연, 누나 절대그의 마지막 장면에 우산남 누군가요? 그거는, 음, 하, 누구였을까? 근데 나는 아, 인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니. 제로나인이었나? 제로나인, 제로나인이라고 난 생각하고 연기했는데. 그쵸, 골든 저 이번에 이게 아쉬웠던 게 제가 오디션 영상 올렸던 건 작년에 이제 찍은 거였는데, 음, 그간 제가 또 뮤지컬 하면서 노래하는 게 좀 달라졌어요. 근데 그게 하기 전인 거야. 그래서 좀 뭔가 노래가 좀 아쉬워. 내가 지금 들었을 때. 그치만서도 영상 진짜 열심히 찍었기 때문에 아까워서 올렸던 거였고, 음, 근데 골든 부르면서 나도 느꼈던 게, 어, 그전이랑 노래 부르는 게 좀 확실히 다르다. 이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다음 커버곡 생각한 거 있어요? 일단 아직 생각한 거 없어. 요즘 정말 정신이 없었거든요. 저 원래 장래희망이 방민아 매니저였는데 제 장래희망은 방민아 유튜브 편집자예요. 어머, 갑자기 확 바뀌었네? 인도 음식이요? 인도 음식 먹어본 적 있죠? 너무 좋아하죠. 근데 손으로 먹어본 적은 없어요. <laughs> 맞아, 맞아, 제로나인 영구 맞아, 내가 지어줬지. <laughs> 올, 너무 오래됐어. 근데 제로나인은 기억하지. 근데 내가 영구야 이렇게 불렀던 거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삿포로, 삿포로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삿포로가 매구 고향이라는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마음을 비교할 수 있나요? 마음을 비교를 어떻게 하지? 뭐, 아예 못하는 건 아니겠지만, 뭐, 근데 하기 좀 어렵지 않나? 손으로 카레를 먹어보라고? 왜 굳이? 인도를 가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게 해볼 수도 있겠다.
Bonjour. 내 프랑스 가서 놀랬던 게 나는 그냥 인사 가가지고 bonjour bonjour 이렇게 인사했었는데 어떤 진짜 멋있게 생긴 여성분이 들어오더니 bonjour? 뭐 이렇게 하는데 야, 비웃지 마. 진짜 이렇게 했어. Bonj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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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Merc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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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ci. 거의 공기가 구십 퍼센트였어요. Bonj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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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우소라. 맞아, 영구 죽을 때 나도 진짜 너무 슬펐어. 맞아요, 부국제 때 연습 때문에 빨리 가요. 근데 그게 먼저긴 해요. 원래 연습, 이제 연습 일정이 더 먼저 잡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우선순위를 두는 게 맞고. 아, 나는 부국제를 살면서 언제 한 번쯤 제대로 즐겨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어. 난 어디냐, 그 뭐냐, 최선의 삶 때도 나는 사실 부국제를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아, 나는 그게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그때 갔었는데 코로나 사태가 그때 당시에 심각했었죠. 그래서 객석도 다 못 채우게 돼 있었고, 그리고 아무런 행사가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아쉽게 끝났던 거였는데 이번에 드디어 기회가 한 번 더 왔네? 아, 그땐 심지어 레드카펫도 없었다고. 그런데 이번엔 그래도 레드카펫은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나, 맞아. 나 부산 지브이 때 이번엔 지브이를 참석을 못할 것 같아요. 내가 부산에 진짜 좋아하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 꼭 시간 된다면 가고 싶어요. 맞아, 지난 부국제 너무 아쉬웠죠. 근데 난 이번에도 아쉬울 것 같아요. <laughs> 거의 일정을 못하고 오다 보니까 팬들이라도 만날 수 있게 저희 그 회장 오빠한테 팬, 팬사이트, 우리 저희 뭐냐 자율방범대 거기 회장 오빠한테 오실 분들은 연락을 하셔서 어디서 만나면 될지를 그날 한번 물색해 보자고요. 립은 페리페라 일 번. 근데 잘 안 써져 있어서 뭔지 못 찾아, 못 찾았어요. 아무튼 이거다. 이거다, 이거.
아, 나, 나. 나 화장? 아니, 요즘 좀 안 하다 보니까 조금 또 이상해진 것 같아. 다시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부국제 날 일하는 날이라 마음만 함께 할게요. 너무 슬퍼. 음, 어쩔 수 없지. 근데 부산 너무 멀어요. 본인들의 삶을 사세요. 난 그게 더 행복합니다. 복숭아 먹고 있다고? 맛있겠다. 나도 복숭아 좋아해요. 홍콩 팬이 너무 보고 싶습니다. 저도요. 아무튼 근래에 빨리 만나뵐 수 있는 건 부국제에서 어, 볼 수 있는 분들은 볼 수 있는 걸로. 아무튼 저는 이제 곧 촬영장에 도착을 할 것 같아서 이제는 컴투센? 컴투센. 자, 가사를 보자. 마음의 눈, 마음의 눈을 떠 더 이상 숨지 말고 너도 이미 알고 있잖아. 모르겠어. 이젠 변해버린 너를 혼자 남은 난 어떻게 해야 해. 모르겠다. 아무튼 컴투센입니다. 나중에 기회 되면 컴투센도, 아, 나 얼굴 빨개진 것 봐. 부끄러웠어. 아무튼 컴투센도 나중에 커버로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오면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는 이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곧장 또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라이브 들어와줘서 고마워요. 다들 주말 잘 보내고 오늘 저녁에 어, 저녁 먹을 시간이 없겠다 이미. 응. 오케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희 화요일 첫 방입니다.
아! 우리 화요일날, 다음 주 화요일날 진서연의 No! 뷰티 프로그램이 드디어 첫 방송을 합니다. 이엔에이 채널에서 저녁, 저녁은 아니죠. 밤 열한 시 이십 분에 첫 방송을 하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기계처럼 지금 멘트를 장난 아니다. 어머! 지대표님 오셨잖아. 우리의 지대표님.
여러분 잊으면 안 돼요. 화요일날 열한 시 이십 분 이엔에이 채널 진서연의 NO! 첫 방송이라 제가 조금 첫 녹화라 좀 긴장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잘 봐주셨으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어, 촬영을 하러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잊으면 안 돼. 본방사수.